구르기가 지나쳐도 쏴요 그냥.
콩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냉랭이 써봐. 아,
아이고.
나 억까로 죽었네. 어, 구르기 누가 막았니? 하지만 올라갔습니다.
근데 왜 죄수가 두 명만 탈출했는데 왜?
아, 우리도 위험수당을 한번 만들어보자.
왜? 어?
아, 이거 엠티에프 너무 많이 죽으면 티켓 떨어지.
엔트가 더 많이 죽긴 했어, 솔직히.
어 이게 맞나?
확률 일 아닌 거임?
그냥 엠티에프 중에 쓰긴 해.
아니, 죽이면.
뭐.
그냥 엠티에프든 그거든 뭐 그냥 다 써!
아, 근데 죽이면은, 답이. 야, 여기 안에서 싸워. 잠깐만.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왜 안 내려 다들? 오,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나만 내렸어! 안녕하세요!
할배, 할배가 문제인데.
아이고, 어서와.
어, 할배.
아유, 할아버지.
네. 할배님
내 목소리 그만 써! 나쁜 놈아!
<laughs>
언제까지 쓸 거야?
댕댕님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어?
아, 진짜
안 돼. 뭐야, 할방, 뭐야, 할배방 뭐야?
안녕하세요.
그만 써! 그만!
할, 할배방.
언제까지 쓸 거야?
괜찮아. 열한 명 잡아.
가자!
나 잡아, 나 잡아.
안녕하세요. 재워놨습니다.
안녕하세요. B, B, B에, B에 있어.
안녕하세요.
B에 있어, B에 있어.
안녕하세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와, 여기, 여기 계세요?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네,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이거, 이거 안 끄나? 십팔, 십오 초! 아이고.
그런 줄 알았는데.
어, 죽겠다.
어?
아이고, 와, 이걸!
아이고, 아이고.
이걸 놓치지? 와, 지지.
와, 나이스.
해기체지? 에? 뭐야, 저거? 아, 이런. Nice, nice! 마음속은 지금 여기를 외치고 있는데 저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이쪽 간다. 나의 찌질이, 오, 통했다.
관전자 좀 많이 보고 있었는데 좀 지금 좀 아닌가? 아, 아직 아직 있다. 아직.
너 뭐야? <laughs> 야, 어?
와,
<laughs> 이게, 이게 들어가? <laughs> 야, 야, 이걸 예상 못했는데.
이거 잘하면 엠티에프 오겠는데요?
<laughs>
와, 나이스. 어, 반응 속도 뭐야?
와, 혹시나 해서 <laughs> 던졌는데.
T, 저 G 누르다가 T 눌러서 총 버렸는데.
<laughs> 어, 좀비 없나, 그러면? 좀비 화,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좀비, 어, 좀비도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제일 베스트고. 시체는 없고. 일단 다녀올게요.
이걸, 이걸, 이걸.
내가 야구를, 야구를 왜 이렇게.
어이! 야, 너 왜 거기 있니?
아드님 어서 와요.
<laughs> 어, 어, 어. 와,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드님 뭐 야구하셨어요? 왜 이렇게 잘 던져 그거?
아니, 그,
정확히 들어가던데?
승진하셨네.
어, 그러니까, 아니, 정확히 들어, 들어가더라. 어, 깜짝 놀랐어.
정확히 들어갔어.
승진하셨네.
아니, 좀비나 이제 보려고 왔는데, 이게 뭔.
야,
유능해서 너, 너무 유능해서 승진해버렸다.
야, 야, 승진이, 이등병으로 승진이 좀, 어, 이게 맞나?
승진 바로 치.
<laughs> 일 계급 승진, 진짜.
아.
어, 여기 탱탱볼.
안개 깔렸다. 얘 안개 깔렸어.
어디있지? 일로? 어, 저 있다! 선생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멈추지 마.
핵방이 댕댕이. 죽었어야 돼, 너는. 지지!
야, 이 나쁜 사람들아, 왜.
죽어라! 안 죽네. 저기 안 죽네.
야, 이 나쁜 사람들아.
아!
더러워. 땅.
야,
우리 댕댕 땅콩 들고.
지옥인데?
댕댕이 이쪽으로. 댕댕이 이쪽으로.
댕댕님 믿고 있을게. 하드캐리 해줄 거지?
여기로.
이상하다. 사후가 높을 텐데.
쭉 고댕방 지나시면은 바로 왼쪽에 엘베 있어요. 섰다가 오른쪽 꺾으시면 됩니다.
어, 저 앞에 있다. 피씨방 앞에 세 명
네 명. 더.
놀러왔어요. <laughs> 여기.
여기요.
어, 잡았다.
Nice 지지.
끝. 아이고, 지지.
여기는 그게.
오케이, 지지. 살았다.
고객님 어딜 자꾸 도망가세요.
우! 그러게, 어디에 도망가.
목 마사지 해드린다니까.
아니 언제 와 우리 팀.
<laughs>